네.
다 돼요? 바꾸는 거?
네, 그냥 뭐 다 돼요. 뭐든지.
어? 어, 나 언제 이거 부싯돌 갖고 있었지?
남캐서 그래요?
나무 부싯돌?
네.
나무는 어디야? 자가게 부싯돌 오지 않나?
그런가요?
그럴걸요?
이제 흙 가격이 좀 약해졌습니다. 시대가 바뀌었습니다.
어? 아, 아까보다 더 조금 나왔어. 한 세트 이십육 개.
올라가?
어? 뛰어 누나한테 오면 안 돼. 누나 울마. 저 살, 재료 살려면 어떻게 하죠?
저 환전이요. 저 환전이요.
네, 환전소로 오세요. 재료요?
네.
재료 옆에, 이 환전소 바로 옆에 분.
다 팔아버려요. 다 팔아요, 지금.
돼요.
지금 시대가 바뀌었어요.
유식님.
저 살게요, 재료.
다 팔아요, 다 팔아요. 저 모든 블록 다 팔게요, 그냥.
네.
저 철, 금
돈.
뽀뽀.
살게요.
네.
뱀이랑 뽀뽀했대요.
자, 어, 이거 꽤 많이 나오겠는데? 유식님, 저한테 오시라고요, 빨리.
저 안 가요.
아, 더 있습니다. 기다리세요. 더 있습니다.
네. 이거 일단 가져가도 돼요?
네, 당연히.
음, 뭐 하나 두구두구두구.
잠깐만요.
근데 환전소 지금 제일 많이 쓴 사람이 누구예요? 끝인가요?
아니요, 더 있어요. 여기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오, 나 한 세트 다 돼간다.
나 한 세트 넘었는데.
네.
이거 머리 묶어볼까?
부럽다.
나 한 세트 이십, 이십육 개예요.
일로 와봐.
네, 윤루님
앉아.
돈이?
환전하신다고요?
네, 철하고 금이요.
앉아.
네, 보실래요?
헐. 개부러.
자,
철하고 금.
네, 빨리.
얼마예요? 하나당 열 개라 그랬죠?
머리끈 해줄까?
이거 동맹 같은 거 없나요?
하나 머리, 머리끈 있어?
있어요.
아, 진짜요?
끈?
하나당 다섯 개라 그랬죠?
박준한테 물어봐.
준아 머리끈 하나 그거 줘.
이거 시대에 따라 과, 그 감, 금액 바뀌어요.
앉아. 앉아.
네, 지금 많이 싸졌다
더 싸질 때도 있나요?
네, 당연하죠.
그러니까 아까 전에 많이 싸졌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하나당 다섯 개죠? 저 아까 룰지에서 그랬는데?
네, 일단 구매하실 거.
하나당 다섯 개. 아니, 얼른 해주세요.
네. 아, 저 지금 렉이 너무 심해요. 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 자, 네.
일로 와봐. 거울 한번 보러 가자.
철하고 금 몇 개씩?
아, 귀여워.
몇 개?
철 두 개, 금 두 개.
자,
벌써 철이랑 금을 구했다고?
살려고요?
철,
이십 개면 되죠?
아니요?
더 들어요?
네.
뭔 소리예요? 시세가 많이 싸졌다며요.
비싸졌다고 했는데.
어디서 사? 아, 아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시세 많이 싸졌다면서 나한테 흑, 흑 삼십오 개?
시연이 머리 조심하세요.
어, 네, 맞습니다. 네, 이십 개 맞아요.
흑 삼십오 개 하는 거 진짜 이십 개밖에 안 줬으면서. 에? 아, 귀여워. 귀여워요, 귀여워.
오.
이십 개요? 네, 넣습니다.
귀여워.
나 기본템 내고도 사서 가.
빠하자.
열심히 파고는 있는데 절대 나오지 않는 그런.
음, 두 개 두 개씩 주세요.
네. 어이, 미치겠네, 이거.
왜요?
이게 운영자가 더 비쌀 것 같아요.
으아! 잠깐, 흙 좀 여기다 놔둬야겠다.
바꿔주세요.
네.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, 루님!
아, 또 죽는 줄 알았어.
자, 일단 그러면 철개 두 개 드릴게요.
빨리!
네, 드릴게요.
알려주세요!
철개는 두 개. 루님 지금 뭐 하세요?
알겠어요. 드리면 되죠.
나가서 돌리면 가겠다.
여기요, 두 개.
음, 이 정도 맞죠? 네.
지금 흙 몇 개 가져가셨는데 빨리 내놓으시겠습니까? 아, 내놓으세요, 빨리!
이거 제가 뺀 거예요!
뻥 까지 말고 진짜 빨리 내놔.
진짜로! 진짜 그래, 님이 씨씨티비 확인해보든가요! 님 영상 보시든가요! 진짜 얼탱이 없네.
나 여기 바꿀게요.
자, 이거라도 주세요! 의심한 대로 표지판 갖고 가겠습니다.
저 여기 바꿀래요.
냉.
의심한 대로 표지판 갖고 가겠다고요.
예.
어차피 조금 저 이거 넣어놓을게요.
네.
뽀빠잉.
<laughs> 잠깐, 이거 용암 좀 만들어요. 잠깐만요, 지티님.
눈.
용. 잘.
너무 부럽고요, 제가 세상에. 오, 근데 다 돌까지 했네.
네.
저는 금까지 합니다.
어, 부럽다. 나 근데 금을 못 사요, 사장님.
금 사세요.
사세요, 금.
두 개에 십 원, 십 원.
한,
두 개에 십 원.
두 개에 십 원이라고요? 어디 있어요?
장난이세요.
한전소 옆에.
사는 거였어요?
근데 시세가 달라.
사는 거예요?
시세가, 네, 근데 시세가 달라질 때 더 비싸질 수도 있고 더 싸질 수도 있어요.
저 지금 갈래요.
근데 시세가 일 분마다, 일 분마다 바뀔 수, 시세가 근데 일 분마다 바뀔 수도 있는데 시세는?
저기요.
자, 이렇게 해서 최종 우승자는, 네.
운영자님, 운영자님 잠깐만요.
<laughs> 하세요.
저, 저 따라와보세요.
<laughs> 잠깐만.
운영자님, 운영자님. 운영자님, 운영자님.
네.
와보세요.
네.
이거 보세요.
네.
저 이거 살 거 있어요.
뭐, 뭐.
이거요. 잠깐만요. 저 죽이지 말아주세요.
네, 네.
이거 다 사야 되지.
네.
여보세요, 나야.
네.
싹 다 사야 되지.
진짜 소소님, 소소님 노래 진짜 못 부르시네요.
여기요.
갑자기 여보세요, 나야.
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검진화 게임은 꼴등 유식님, 그 다음 지티님, 그 다음 일 등 루님으로 위너! 했습니다.
와, 열 떨어졌다.
자, 유식님, 유식님
몇이야?
와, 삼십칠 점 오 도다!
너무
요, 롤리라, 롤라.
유식님한테 지금 돈 엄청 많을 겁니다.
맞다, 하민아.
아?
너 엄마 약 먹으라 했어.
아, 나 약 먹어야 되는데. 지금 몇 시인지 좀.
너도 약, 너는, 너도 약 먹고.
하빈이 알약 먹어?
아니.
자, 하민아 이거 먹어. 먹고 물 먹어.
응.
한 시간이나 먹었는데.
이거
이거 뭐 먹냐? 물 먹냐?